안녕하세요. 어설픈 산쟁이. 오늘은 가족과 함께 충북 단양 고수동굴 옆으로 캠핑 겸 백패킹을 왔습니다. 지금 어, 텐트는 피칭은 다 했고요. 원래 이 장소는 어, 글램핑 시설이 있던 시설, 장소인데 글램핑 시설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노후돼서 다 철거하고 어, 공터가 좀 있어서, 그리고 요 옆에 어, 양갈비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데 양갈비 식당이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여기 자갈밭에다 텐트를 설치하고 하루 저녁 쉬면서 어, 저녁 식사로 맛있는 양갈비도 먹고 뭐 그리고 하루 저녁 쉬면 쉬다가 어, 올라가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오늘서부터 삼 일 동안 연휴인데 내려오는데 아주 차가 엄청 많이 밀렸습니다. 아, 뭐 아주 말도 못하게 차가 많이 밀렸어요. 조금 다섯 시가 넘은 시간에 여기를 도착을 해서 지금 여섯 시인데 지금 이제 피칭 다 끝 마치고 앉아서 이렇게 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여행도 못했으니까 우리의 행복한 가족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저녁 식사를 마치고 지금 철쭉 축제장이 벌어지고 있는 곳에 지금 공연을 보러 갑니다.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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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구, 삼, 육, 구, 삼, 육, 구, 사,
이,
오
칠, 팔,
십,
십일
십이.
십사.
잉아빠.
엄청 못한다, 삼육구.
자, 다시. 아, 얘는 하나도 안 걸리냐.
아니, 아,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게임 이거 마지막이었어, 삼육구. 너무 중간쯤이니까.
야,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어려운 거면 우리 또 더 많이 틀리잖냐.
아니야. 다른 건 이제 안 어려워져.
이게 더 재밌는데 왜 그게 이게 공공칠 방은 더 어려운 거고.
새로운 방식이지. 공공칠 빵 하겠습니다. 공공칠 빵이 무엇이냐? 자, 공공칠 빵 네 번 말하면.
Good morning. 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 아침에 들리는 새소리가 너무 좋네요.
아니, 옷이 축축하다고.
아, 자, 동굴 탐험 끝났습니다.